天 날씨, 天気,天気 날씨, 소라 하늘, 소라 하늘, 하늘 하늘이 개다 막다, 하늘 하늘이 개다, 막다 하늘이 개다 막다 흐리다 흐려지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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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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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내리다 흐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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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다 내리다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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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비, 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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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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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사 우산 구모 구름 구모 구름 달달달별별별 가제 바람 가 바람 후 불다 후 불다 밝다. 다 환하다. 다 그라이. 어둡다. ]暗い 어둡다. 아래. 맑음. 맑게 갬. 래리 흐림. ]曇り 흐림. ]曇り 흐림. 장마. 梅유 장마, 니와카아메, 소나기, 니와카아메, 소나기, 台風。 태풍, 台風。 태풍, 태풍, 눈, 雪。 눈, 눈, 표, 우박, 氷。 우박, 길이 안개 きり、あんげ、かみなり、ちゃんどん、か稲妻번개ゃんどん、太陽、てや太陽、てやん、にじ、むじげ。にじ、むかい。 温か,、right>、かい、温かい。暑い、泡だ。蒸し暑い、むどった。涼しい。시원하다、선선하다。肌寒い。 쌀쌀하다 하다 사무이 쌀쌀하다 사무이 춥다 사무이 춥다 하나가 사크 꽃이 피다 하나가 사크 꽃이 피다 사쿠라 벚꽃 사쿠라 벚꽃 하나미 꽃 구경 하나미 꽃 구경 お祭り、祝제花火、불꽃놀이。かき氷、瓶수扇風機、선풍기。エアコン、エアコン。 エアコン、エアコン、紅葉、丹風 <풍> 、紅葉、丹風 <풍> 、落ち葉、낙葉落ち葉、낙엽、季節、계절、春、봄。 夏る秋、かうふきょう天気ないしはねれる 하늘이 개다. 막다. 금오르. 흐리다. 흐려지다. 아메. 비. 흐르. 비 눈이 오다. 내리다. 댕키오호. 일기예보. 기온, 기 가사, 우산, 구모, 구름, 月月 달, 星星 별, 바람 푹 불다 아かるい 밝다 화나다 그라이 어둡다 하래 맑음 맑게 갬 구모리 흐림 츠유 장마, 니와가 아메, 소나기, 태풍, 태풍, 눈, 눈, 표, 우박, 길이, 안개. 雷千둥」。「稲妻」 <개> 。「太陽」 <양> 。「太陽」。「虹」。「無地毛」。「あたたかい」。「たあつい」。 덥다. 무시한 뜨이. 무덥다. 스즈시. 시원하다. 선선하다. 하다 사무이 쌀쌀하다. 사무이. 춥다 하나가 꽃이 피다 사쿠라 벚꽃 하나미 꽃구경 오마리 축제 하나비 불꽃놀이 가키고리 빙수 샴푸기 선풍기, 선풍기 에어컨 에어컨 고요 단풍 오지바 낙엽